안녕하세요. 대전 강남한의원 이강한 원장입니다. 오늘도 혀사진을 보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생각이 꼬리에 꼬리를 물듯 걱정이 너무 많은 분들은 머릿속에 원하지 않는 생각이 자꾸 떠오르게 되면서 잠에 들지 못하는 입면장애로 힘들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과도한 생각들이 스트레스로 이어질 경우 가슴 두근거림이나 답답한 증상까지 생겨서 더 큰 스트레스를 유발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증상들이 장기간 지속되면 신체적 피로가 쌓이고 오장육부의 기운이 소모되면서 몸이 약해지는데요. 이럴 때 몸 안에 발생한 문제를 찾기 위해 혀를 진찰하게 되는데 이것을 설진이라고 합니다. 한의학에서 혀는 오장육부의 상태를 반영하는 곳으로 각 부위별 변화를 살펴서 오장육부 간의 관계와 상태를 파악하게 됩니다. 이 사진을 보시면 백태로 가득 차 있는 데다 혀 가운데로 갈수록 백태가 더욱 두껍고 반대로 혀끝은 색깔이 유독 빨갛습니다. 혀 전체의 백태가 두꺼운 것은 몸의 기혈순환이 잘 안되는 기체증을 의미하고 혀 가운데는 비위, 즉 소화기 영역으로 이곳의 백태가 더 두껍게 보이는 이유는 기체증으로 기혈순환이 방해를 받으면 상하 기혈순환의 통로인 비위 기능부터 먼저 영향을 받게 되기 때문에 이곳의 백태가 더 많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기혈순환 장애와 소화기 증상은 심장 기능이 약해져도 생길 수 있습니다. 심장 기능이 약해져서 심장에 열이 생기면 심장 영역인 혀끝이 빨간색이 되는데요. 이는 정신적, 육체적 과부하로 인해 심장이 부담을 받을 때 나타나는 모습으로 이렇게 되면 불안이나 초조 긴장을 자주 느끼고 그로 인해 수면을 제대로 취하지 못해 결국에는 식욕부진, 체력 저하, 불안, 우울감을 호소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즉 심장의 열기로 인해서 순환장애와 소화기 질환까지 유발한 것입니다. 이렇게 신체적 증상과 정신적 증상을 모두 가진 경우 몸과 마음을 통합치료해서 증상을 개선해야 합니다. 기순환과 관련된 걱정이나 불안, 스트레스 등 정신적인 증상들은 가슴 사이 흉골 위에 있는 단중혈에 침이나 약침으로 치료하고 심장과 위장의 열과 기체 증상은 한약을 사용해 치료하면 이러한 증상들은 저절로 사라지게 됩니다. 다만 실제 치료에 있어서는 환자분의 체질과 증상 그리고 병인에 따라서 치료 방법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네이버 블로그와 유튜브 채널에 방문하시면 불안과 스트레스에 관련된 다양한 정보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